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스피드 다육에서 예쁜 아가들 이렇게 한 상자 데려왔는데요. 여기는 이웃님이 부탁해서 데려온 아가들도 있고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아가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요 예쁜 아가들 어떤 아가들 데려왔는지 하나씩 볼게요. 함께 힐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어떤 아가 먼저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여기 앞에 많은 아가들, 요 아이들 멀로입니다. 오렌지 멀로인데요. 요 이번에 오렌지 멀로 제가 열 개를 이렇게 품어왔습니다. 요 열 개 품어왔는데 요 아이가 어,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. 완전 달달 굳혀져서 묵은둥이 오렌지 멀로입니다. 요 멀로는 어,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오천 원에 판매했던 멀로인데요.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요 달달 굳혀진 예쁜 멀로, 요 아이가 지금 사이즈가 어, 합식해주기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저도 합식해 주려고 요 멀로를 다섯, 아니 열 개, 열 개를 데려갔습니다. 요 아이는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. 완전 가성비 좋죠. 이번에 제가 맘먹고 다시 멀로를 합식해 주려고 열 개를 품어왔습니다. 완전 사랑스럽습니다. 이 아이 완전 뽀얀 백분에 이렇게, 어, 아래 입장은 이렇게, 어, 분이 지워지면 오렌지 색감으로 변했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외도 오렌지 멀로 제가 이번에 열 개를 데리고 왔는데요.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 요 멀로가 쌍두도 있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쌍두도 고민했어요. 왜냐면, 어, 쌍두는 오천 원인데 다시는 이런 가격으로 재 입고 되기가 힘들 거라고 사장님이 그랬어요. 이번에 재배 농가에서 한꺼번에 많이 가져와서 이제 재배 농가도 다시 요 아가들을 재배를 해야 되만 해야지만 이런 아가들이 다시 이제 출하가 되는 거죠. 그래갖고, 어, 정말 고민했어요. 외도, 외도를 제가 열 개를 품어왔는데, 어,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쌍두도 가지고 올걸, 이런 생각이 살짝 후회가 드네요. 다음 주에도 가면 쌍두가 있으면 좀 쌍두도 품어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열 개 오렌지 멀로 열 개 지금 이렇게 꺼내놓고 있습니다. 여기가 좁아갖고 <laughs> 제가 이렇게 꺼냈고요. 다음에 아, 요, 요 아가, 요 아가는 춥스입니다. 춥스 군생. 요 춥스 군생 정말 요 아이 화분 사이즈도 좋고요. 색감 너무 예쁘죠. 요 아이 완전 초록초록해도 예쁜데요. 요 아이가 붉게 물들면 정말 멋있는 춥스인데요. 요 아이는 보면 살짝 뽀얀 솜털 있죠. 요 춥스 철화는 지난주에 스피드 다육에서, 아, 춥스 철화가 아니죠. 춥스 군생은 지난주에 스피드 다육에서 만 원씩 판매했는데, 어, keeping장 이웃동 이웃님이 어, 요 아이들 부탁을 해갖고 제가 이웃님 거 두 포트 이렇게 사왔어요. 어, 춥, 춥스 군생 요 아이는 만 원씩 했었던 거고요.
아, 요다 도로 놔야겠다. 그리고 또 이웃님이 부탁한 거 있습니다. 요 아이 화이트 그리니. <laughs> 요 화이트 그리니 요 아이도 너무 예쁜 거죠. 완전 토실토실해요. 색감이 토실토실하고요. 살이 쪄갖고 잘 기른 듯한 느낌. 그리고 가해가 이렇게 살짝 지금 햇볕이 너무 쨍해갖고 잘 표는 안 나겠지만 요 아이가, 어, 살이 토실토실하면서도 어, 살짝 끝에가 핑크, 보-, 핑크 보라색으로 살짝 물이 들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는 칠천 원씩인데 이것도 이웃님이 부탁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요 화이트 그린이 데리고 왔고, 또 이웃님이 데리고 온 거 <laughs> 달려달라고 한 거, 요 아이 별의 눈물입니다. 이 별의 눈물 너무 예쁘죠? 지금 아직, 어, 햇볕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직 이 아이가 입장을 쫙 펼치진 않았어요. 이 아이가 입장을 쫙 펼치면 엄청 예쁩니다. 이것도 이웃님이 가-, 갖다 달라고 해서 가져온 요 별의 눈물, 요 아이 밥 풍성한 요 아이가 오천 원입니다. 완전 가성비 좋게 들어왔고요. 요 아가는 이번 주에도 계속 판매 영상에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판매 영상에 나오고 있는, 어, 요 아이 별의 눈물 백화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요 아이는 푸에블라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완전 카리스마 있습니다. 어, 사이즈도 좋고요. 십, 이게 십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죠? 십 센티미터 포트에 사이즈 좋고 입술 라인 진하고요. 이렇게 뒤에 입장도 물이 이렇게 멋있게 들었어요. 요 멋있는 푸에블라 요 아이가 만 사천 원입니다. 요 아이 불과 한 이 년 전에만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몇만 원씩 했었던 요 푸에블라가 지금 만 사천 원입니다. 완전 가성비 좋게 사이즈 좋게 데리고 왔습니다. 완전 멋있죠? 요 멋있는 푸에블라 저도 이렇게 품어갖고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. 요 아이 멋있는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빨간 포트 요 아이 핑크베라 너무 예쁘죠? 완전 핑크핑크해서 사랑스러운 요 핑크베라 요 아이는 한 포트에 삼천 원인 거고요. 두 포트를 구매하시면 오천 원씩, 어, 구매를 하실 수 있답니다. 색감 너무 예쁨. 빨간 포트라고 해서 다 같은 빨간 포트가 아닙니다. 이렇게 아가자고 달고 있는 요 핑크베라 요 아이는 한 개에 삼천 원이었었던 거고요. 어, 빨간 포트가 또 있죠. 빨간 포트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로우입니다. 요 로우도 한 포트에 삼천 원, 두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. 가성비 너무 좋죠. 요 아이가 로우가 땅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. 요 아이는 로우 철화가 풀린 것 같죠. 어, 워낙 로우는 철화가 더 잘 되고요. 풀리기도 잘해요. 색감도 너무 상큼하지 않나요? 완전 핑크랑 연두빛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로우, 요 아이도 한 포트에 삼천 원, 두 포트를 구매하시면 요 아이도, 어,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또 가성비 좋은 아가 요 아이 알바 뷰티. 제가 요 아이 가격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요렇게 달달 굳혀진 요 알바 뷰티 지금 이렇게 까만 풀분이 있는데 요 아이가 삼천 원이에요.
이렇게 달달 굳혀져서 색감이 이렇게 예쁜 이 아가는 삼천 원. 저는 이 아이 이렇게 까만 포트에 있어갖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 묵은둥이라서 솔직히 오천 원, 사천 원, 못해도 사천 원 하겠지 했는데 삼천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란 이 아이 알바 뷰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쪼꼬미가 있네요. 쪼꼬미 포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, 요 아이는 슈퍼 턱시판입니다. 슈퍼 턱시판 완전 예쁘죠? 잎장이 이렇게 촘촘하고요. 손톱이 핑크색으로 해서 너무 예쁩니다. 요런 아가는 목대도 엄청 꿀벅지로 자라고요. 자구도 이렇게 목대에다 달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슈퍼 턱시판. 요 아이는 쪼꼬미 포트에 있고요. 요 아이는 사천 원이었고요. 그리고 이번에 놀란 게 요 아이 퓨어러브입니다. 요 퓨어러브, 퓨어러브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고요. 색감이 이렇게 파스텔 핑크색으로 너무 예쁜데 요 아이가 삼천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요 퓨어러브 맨 처음 나왔을 때는 구천 원, 만 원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. 어, 불과 한 일 년? 일 년 반? 이 정도. 칠천 원 막 그러다 오천 원, 어, 얼마 전에 사천 원 했, 사천 원에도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삼천 원이라고 해서 진짜 놀랐습니다. 단수도 많고요. 완전 묵은둥이라서 색감도 이렇게 어여쁜 퓨어러브가 삼천 원이라고 해서 또 데려갔습니다. 제가 퓨어러브 있는데도 어, 가성비 너무 좋아서 요런 아가는 사놨다가 선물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데리고 왔고요. 요 아이 완전 핑크핑크 너무 귀여운 요 아가는 핑크 치설숭인데요. 요 핑크 치설숭이 어, 포트마다 사이즈가 다르거든요. 요 포트는 크지 않아요. 포트는 구 센티미터 포트인데 그래서 그런지 가격도 착해요. 육천 원이에요. 색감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는 요 아이만 단독으로 분갈이해줘도 예쁘고요. 요 아이 음, 뭐라고 할까요? 포인트로 합식할 때, 다육 아트 할 때 포인트로 줘도 너무너무 예쁜 요 핑크 치설송 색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 요 아이 육천 원이었었던 거고요. 또 어떤 아가를 볼까요? 어머, 어, 좁아갖고 너, 너 나와보자. 너, 너. 자, 아이고 잎장 떨어지네. 이 아이는 바닐라 비스입니다. 완전 목대에서 아가자국 이렇게 나오고 있는 요 바닐라 비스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. 요 아이도 막 목대에 좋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바닐라 비스는 지금은 연두빛, 옥빛 이런 빛감인데 이 아이가 묵으면 묵을수록 핑크색이 있다가 입술 라인이 빨개지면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인데요. 살짝 뽀얀 백분까지 있고 아가 자국까지 이렇게 달고 있는 요 바닐라 비스 군생 요 아이는 오천 원이에요. 오천 원에 데리고 나간 거고요. 어우, 좁아 좁아 좁아. 다음에 요 아이는 아도데스입니다. 아, 요 아도데스도 이웃님이 데려다 달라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지난번에는 엄청 큰 아도데스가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좀 사이즈 작아갖고 요 아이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도데스입니다. 요 아이 잎장 활짝 펼치면 장미꽃 같고요. 잎장을 오므리면 축구공 같이 귀여운 요 아도데스인 거고요. 요 아이는 만지면 살짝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. 요 아이는 동형이라서 여름에는 어, 선반 그늘 밑에서 키우면 잘 자라는 아도데스랍니다. 어, 너 나와보자, 너 나오자.
요 아이 완전 보라보라하고 사이즈 너무 좋은 요 아이 데비 철화입니다. 요 데비 철화는 제가 키워보지 않았고요. 어, 데비는 왕초보 때 정말 빨간 포트에 얼굴 하나 있는 거 그거 하나 키웠었는데요. 지금 없습니다. 요 데비는 저의 이제 데비 철화 일 호 데비 철화가 될 것 같은데요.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요 아이 사이즈 진짜 좋아요. 이렇게 하면 한 뼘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데비 철화 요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. 지금 어우 요 다면은 입장 떨어질까봐 조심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입구 좋고 입구는 좀 좁고 몸통은 통통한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주면 엄청 사랑스러울 것 같은 요 예쁜 데비 철화 요 아이 이만 원이었었던 거고요. 다음에 오, 넌 다시 들어가자. 우차차차. 오, 좁아요. 다음에 요 아이, 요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벤바디스 군생인데요. 색감이 이렇게 핑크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벤바디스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. 아, 요 아이 자구가 풍성해지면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는데요. 요 아이는 제가 이번에 촬영하면서 보니까 거의 다 사두였던 것 같아요. 거의 사두로 되어 있는 요 벤바디스 요 아이는 오천 원 했었던 거고요. 다음에, 다음에 요 아이는 그린데이입니다. 요 그린데이는 제가 촬영할 때 보니까 노랑 주황색으로 꽃이 엄청 예쁘게 피더라고요. 요, 요즘 꽃대를 다 올리고 있는데요. 요 아이는 꽃을 보고 잘라줄까 생각합니다. 꽃이 하늘로 향해서 피면서 노랑 주황색으로 예쁘게 피는 요 그린데이인 거고요. 요 아이가 원래 그린데이잖아요. 이름이 연두, 연, 색감이 연두색이 많은데요. 요 아이가 지금 묵어갖고 이렇게 파스텔 핑크 빛감으로 살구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예쁜 그린데이 요 아이는 오천 원이었었던 거고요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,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오죠. 짜잔! 요 아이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엘샤 군생인데요. 가격도 이번에 착하게 입고되었습니다. 요 정도 사이즈면 대략, 어, 불과 몇 달, 몇 달 전만 해도 보통 만 오천 원 이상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요 아이 이번에 만 원에 입고됐습니다. 완전 색감 예쁘고요. 사이즈도 좋고 두수도 많습니다. 이렇게 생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요 엘샤 군생 요 아이가 이번에 만 원이라서 완전 좋습니다. 제가 요 아이 촬영하면서 완전 신났던 게 갑자기 생각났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촬영할 때 제가 메인으로 첫 번째로 촬영을 해줬답니다. 요 예쁜 엘샤, 아, 엘샤 군생 요 아가 만 원이었었던 거고요. 요 아이 빨리 분갈이 해주고 싶습니다. 이제, 어, 언박싱 끝났으니까 분갈이를 시작할 건데요. 어, 분갈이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